오월 이십사일 김능구의 정국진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임기 이 년차 마지막 한 달을 놓고 보면 역대 대통령 중에서 최저로 나타났습니다. 에, 총선 민심이 이야기한 국정 대전환으로 빨리 민심을 회복해야 된다라는 주제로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발표된 한국갤럽 오월 사 주차 조사에서 윤 대통령 지지율은 이십사 퍼센트로 사월 총선에서 여당 참패 이후에 지지율이 여전히 이십사 퍼센트에 머물고 있습니다. 긍정 이십사 퍼센트, 부정 육십칠 퍼센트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윤 지지율은 취임 삼 년차를 맞는 역대 대통령 중에서 지지율이 가장 낮습니다. 취임 이 년차 사 분기 평균 지지율로 보자면은 노무현, 노태우에 이어 세 번째로 낮지만 임기 이 년차 마지막 한 달, 이번 오월달이죠. 놓고 보면은 가장 낮은 편에 속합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현재 지지율에 있어가지고 이념 성향, 진보 보수 중도를 말하는 거죠. 연령, 지역을 가리지 않고 거의 모든 층에서 부정평가가 긍정평가보다 높다고 봅니다. 높게 나타났습니다. 흔히 말해서 어느 대통령이나 콘크리트 지지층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기의 아주 기반 지지층이죠. 아무리 지지가 떨어지더라도 결국 가장 중요한 콘크리트 지지층, 지지 기반에서 다시 지지의 어떤 동력을 얻고 다시 국정 운영을 해나갈 힘을 얻는 건데 지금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보수층에서도 긍정 사십오, 부정 사십육으로 나타나고 있고 육십 대에서도 긍정 사십일, 부정 오십일, 칠십 대 이상에서도 긍정 사십삼, 부정 사십삼 동률로 나타났습니다. 지역 기반이라 할 수 있는 티케이 지역에서도 긍정 삼십팔, 부정 오십삼입니다. 피케이에서는 긍정 이십구, 부정 육십입니다. 영남 자민련이라고 국힘을 이야기하고 이번 선거에서도 압승을 거뒀지만 바로 그 티케이, 피케이에서도 티케이에서는 부정이 거의 십오 퍼센트, 피케이에서는 거의 삼십 퍼센트 이상 높습니다. 민심 일반이 광범위하게 성향, 연령, 지역을 가리지 않고 진행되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늘 이야기하지만 대통령제에서 대통령 지지율이 이십오 퍼센트 이하일 때는 국정운영 동력이 거의 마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지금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내각제 같으면은 이거는 바로 총선을 실시해야 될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다시 이번 총선 때 가장 총선의 어떤 이 성패를 좌우했던 게 그 전 국방부 장관 이종섭의 호주런이었습니다. 채상병 수사로 인해 가지고 출국 금지되어 있는 분을 호국 대사로, 어, 호주 대사로 임명하고 그 부임을 한 거죠. 그때부터 윤석열 대통령의 출범, 지지의 근본이었던 공정과 상식이 또다시 국민들한테 불신과 불안을 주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심판론이 다시 새삼 부각됐습니다. 그 이후에 총선에서의 국힘과 여당 지지와 야당 지지, 어느 여야 지, 당선을 원하느냐 부분이, 그리고 의석 예상이 열 석 이상씩 매주마다 떨어졌습니다. 백사십 석까지도 예측했던 국힘의 의석 예상은 백 석대가 불안하게 됐고, 결국 마지막에 그래도 피케이 지역의 호전에 힘입어 백팔 석으로 마감했습니다. 그러한 채상병 특검법을 또다시 열 번째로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그리고 김건희 리스크, 이번에 검찰 인사 파동이 심심찮습니다. 오늘 중간 인사 발표가 있다는데, 지난번 검사장급 인사에서 검찰총장을 패스했다. 현 검찰총장이 김건희 명품백에 대해서 신속하게 이달 말까지 조사를 끝내겠다. 국민들한테 약속을 한 거죠. 그 수사팀 책임자를 바꿔버린 겁니다. 왜 이렇게 대통령은 역행하는가요? 그러면서 경제, 민생, 물가에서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부정평가 이후에서 경제, 민생, 물가가 십사 퍼센트고요. 소통 미흡 십 퍼센트, 독단적, 일방적 팔 퍼센트입니다. 거부권 행사 칠 퍼센트, 김건희 여사 문제 오 퍼센트 등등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와의 영수회담, 그리고 기자회견 등에서 내용상 미흡했지만 어쨌든 국민들에게 야당과 언론을 통해서 소통하려고 하는 이 대통령의 변화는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기대했습니다. 이제 윤 대통령이 본인의 과오를 인정하고 정말 정치하는 대통령이 되겠다, 쇄신과 혁신을 해나가겠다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근본적인 국정 쇄신에 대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 국힘은 현재 의석 분포상으로 그렇죠. 당선자 분포를 보면은 역시 사실상 친윤계가 장악하고 있고, 이번에 원내대표도 총선을 좌지우지했던 이철규 의원이 사실상 내정됐다가 국민과 당의 반발에 의해 가지고 추경호 의원으로 원내대표로 바뀌었습니다. 경선이란 과정을 거쳤죠. 그렇지만 대통령과의 종식적 관계, 그토록 이야기했던 당정의 수평적 관계로 바꾸는 거에는 여전히 지금 벗어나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용산의 여의도 출장소다 라는 이야기를 듣고 있고, 당 혁신은 지지부진이라 아니라 출발도 제대로 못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볼 때는 대통령과 국힘이 살려면은 채상병 특검법을 거부권을 행사했지만 지금이라도 받아들여야 한다. 대통령과 국힘이 요구하는 말하고 있는 야당과 독소조항이라고 일컫는 부분들에 대해서 협상을 해서 여야 합의로 통과시키도록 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지난번에 영수회담에서 이야기 나와서 이태원 특검법에 대해서 여야 협상을 통해서 합의로 통과시켰지 않습니까? 대화 협상에서는 서로 간에 내려놓고 양보가 필요한 겁니다. 절대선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치에서. 그런 면에서 이 야당도 저는 열려 있다고 봅니다. 국힘이 여당이 진정성을 갖고 그 부분에서 대화 협상으로 빨리 나와야 됩니다. 지금 대부분이 예측하듯이 이십팔 일 날 본회의에서 그 채상병 특검법은 재의결은 어렵다고 봅니다. 현재는 세 분만 이 열일곱 명이 이탈, 이재명 당대표 의하면 양심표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세 분 외에는 공개적으로는 안 나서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이십이 대 국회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십이 대 국회는 백팔 명이기 때문에 여덟 분만 이탈, 양심표가 생겨도 무너지는 겁니다. 현재 안철수 의원, 김재섭 당선인, 한지아 당선인 세 명이 특검법 찬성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다섯 명만 추가 이탈해도 법안이 이 나중에 거부권을 행사하더라도 재의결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죠. 제발 국민과 민심을 보고 정치를 해야 됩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이 지식정보화 사회에서 에스엔에스 등등을 통해서 이제 정치 정보를 몰라서 잘못된 판단을 하는 그런 여론과 민심이 아닙니다.
국민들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가 왜 특검법 찬성이 높은가를 생각해야 됩니다. 지금 대통령과 대통령실 그리고 국힘이 이야기하는 이 수사 중인 사건이다. 대통령자에서 국회 특검법안을 예외적으로 허용하는 것은 여야 합의를 전제로 하는 거다. 독소 조항이 있다. 이 등등의 이야기를 국민들이 몰라서 현재 특검법을 갖다가 그렇게 압도적으로 찬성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이걸 아셔야 된다는 거죠. 국민을 이길 수 없습니다. 물론 지도자들이 국민이 잘못된 방향으로 나갈 때는 자기 정치적 생명을 내걸고 막아야 되고 제대로 인도해야 된다고 봅니다. 하지만 그때는 대체로 정치 정보에 대해서 공유되지 않고 편향된 정보만이 횡행할 때 그렇습니다. 지금 이거는 만천하에 온 국민이 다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판단하는 겁니다. 그래서 채상병 특검법을 이왕 실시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수용해야 대통령도 살고 국힘도 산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어제 연금개혁안 이십일 대 처리를 위한 영수회담을 제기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과 국민의힘은 여야 합의를 처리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면서 이 대표 제안을 거부했습니다. 지금 연금개혁은 미래 세대의 부담을 덜기 위해서 우리 연금 재정의 파탄을 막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다고 온 국민이 동의하고 여야가 동의한 부분입니다. 근데 모수개혁에 있어가지고 지금 보험료를 십삼 퍼센트로 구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로 올리는 것은 여야가 이미 합의했습니다. 소득 대체율, 연금재정 안정을 위해서 소득 대체율이 이 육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떨어졌었죠. 이 사십 퍼센트를 갖다가 우리 공론화위원회에서는 오십 퍼센트로 이, 이, 이 찬성이 높았습니다. 그 부분을 여당은 사십 퍼센트, 야당은 오십오 퍼센트에서 여당이 사십삼 퍼센트, 야당이 사십오 퍼센트로 이야기해서 이 퍼센트 차이로 연금개혁 특위가 결렬된 바가 있습니다. 거기서 유경준 국힘 연금특위 간사가 에스엔에스에서 사십사 퍼센트를 제시했습니다.
그래서 여당안은 사십사 퍼센트, 야당안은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제시해놓은 근거와 자료를 보더라도 일 퍼센트 차이가 정말 연금개혁을 이 시점에서 합의 보지 못할 이유는 전혀 아니다고 국민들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금개혁이 이번으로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번이 또 새로운 시작이고, 이거는 누구나 연금학자나 정부 부처나 그리고 여야 정치인들이나 모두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제대로 된 연금개혁을 위해서는 연금의 모수개혁, 다시 말해서 보험료율, 소득대체율만 아니라 연금의 구조적 개혁까지 이루어져야 된다 라는 이야기가 있고, 그리고 이 소득대체율에 있어 가지고도 이 연금 재정 안정을 위해서 정말 지속 가능한 우리가 이 연금 개혁을 해야 된다 라는 이야기가 지금 그 사이에 많이 제기됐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국민의 공론과 전문가들의 심의를 거쳐가지고 이번에 했듯이 국민들이 함께 정치권이 머리를 맞대고 정말 우리가 이 십 년, 백 년 갈 수 있는 그런 연금개혁을 제대로 해내야 됩니다. 지금 불이 나고 있기 때문에, 불을 못 끄고 있었기 때문에 일시라도 지금 현재 그 불을 꺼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 불은 꺼지지 않습니다. 계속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갖다가 구조적으로 연금개혁을 지난한 과정을 거쳐서라도 해야 된다. 이제 그 출발이다. 근데 그 출발을 못하는 걸 갖다가 여야 공방전을 벌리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죠. 이재명 대표는 그 여당의 사십사 퍼센트, 민주당의 사십오 퍼센트 얼마든지 협상할 수 있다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 처리를 위해서 이십일 대에서 처리를 위해서 영수회담을 제안했습니다. 이거 못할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이름이 영수회담이지 지금 민주주의에서 얼마든지 대통령과 야당 대표가 만나서 국민을 위한 협상과 결론을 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국힘은 이재명 대표가 특검법, 채상병 특검법 재의결을 위해서 이십팔 일 본회의를 강행하는 것을 물타기 위해서 정략적으로 제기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회기 중이니까 아직 이십구 일 날 본회의를 따로 열어서 연금개혁안을 통과시키는 방안도 있습니다. 윤석열이 대통령이 이야기했던 핵심 개혁 중에 중요한 연금개혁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출발이고요. 그럼 윤석열 대통령이 이야기한 대로 자기 임기 중 안에 정말 구조개혁까지 포함해서 백 년간의 연금개혁을 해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국정이 레임덕이 올 정도로 국정 지지율이 낮습니다. 그래서 이 대통령의 핵심 국정과제를 달성하는 것으로서 여야 협치의 모범 사례를 보여주고 불통 무능 문제를 해소하게 돼서 정부 여당이 국민 신뢰를 회복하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윤 대통령이 여러 가지로 지금 코너에 몰려 있습니다. 검찰공화국이다 그랬는데 이 검찰총장들하고도 총장하고도 여러 가지로 지금 현재 불협화음이 있다. 검찰 인사에서도 뭐 오늘 중간 인사도 봐야 되겠지만 자칫 잘못하면은 검찰에서도 항명이 있을 수 있다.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내걸었던 연금개혁, 그 연금개혁을 갖다가 일차적인 어떤 결론이라도 내고 그 성과 속에서 제대로 된 연금개혁을 완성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자칫 잘못하면은 무산되고 그 무산의 책임을 대통령이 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지난번에 영수회담에서 연금개혁은 이십이 대에서 이런 발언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이 독박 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의사 정원 문제, 의사 정원 문제를 정말 필수 의료 문제라든지 제반 여러 가지 상황을 심도 있게 전문가와 국민들과 여야 정치인들이 함께 모색해서 그 부분을 사회적인 공감대 속에서 해나가야 되는데 불쑥 숫자만 이천 명을 이야기해가지고 항간에는 온갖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이것도 어떤 누구의 어떤 계시에서 나온 거 아니냐, 이천 명이라는 숫자가. 모든 정책에 의해서 일단 지르고 마는 방식. 이번에 해외 직구 문제도 마찬가지였죠. 그 문제들은 얼마든지 대통령이 사과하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다시 해나가시면 되는 거죠. 이재명 당대표도 의사 정원 문제 방향은 동의한다. 그거 동의 안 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순차적으로 해나가시면 되고 온 국민이 지혜를 모아서 마지막 정리를 대통령이 하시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김건희 문제, 검찰이 수사하게 맡기십시오.
그래서 그래야 김건희 특검법 부분에서도 검찰이 제대로 수사하고 그 수사 결과를 국민들이 신뢰한다면은 그 문제는 야당의 주장이 설득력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부분에서 윤 대통령이 정말 국정쇄신의 모습을 보이고 국민과 함께하고 민심과 함께하는 모습을 보인다면은 바로 이러한 국정 대전환으로 민심을 회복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